안녕하세요. 주식 트레이너 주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주식함에 있어서 항상 역발상 투자를 해라. 역발상 투자를 해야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자, 그럼 역발상 투자를 어떻게 하면 될지에 대해서 한번 신문을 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참고로 한국경제신문이고 그저께 신문입니다. 제목을 보시면 연봉 두 배, 아이티 업계로 바이오 임원급 연구원도 떠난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바이오 직원들이 아이티 업계로 떠난다는 제목입니다. 보시면은 돈도 말랐고 사람도 말랐고 이중고다. 바이오 연구개발직 인력 수급. 채용 퇴사가 이천이십 년 조금 이십일 년에 조금 늘어났다가 이십이 년도에 다시 많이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K바이오. 요즘에 뭐뭐 하면 K를 갖다 붙이네요. 어쨌든 K바이오 빛 발한 지 이십 년 안 돼. 신약 알앤디, 경업 인력 극소수, 업계 인재 쟁탈전, 소송도 불사한다. 사람이 없어서 성과도 못 내고 그래서 투자금도 뚝 떨어진다. 자, 보시면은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겁니다. 지금 저희가 주식시장에, 주식바닥에 일 차로 떠오르는 건 뭐 있습니까? 이 차 전지. 이 차 전지 관련주가 지금 다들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뭘까요? 반도체. 원래 우리 한국은 반도체가 강국이다 보니까 원래 반도체가 일 위였지만 현재는 이 차 전지, 그러니까 전기차 배터리 관련주가 제일 핫하고, 두 번째로 원래 강했던 반도체가 핫합니다. 그런데 원래 한국은 이 차 전지가 없을 때는 반도체가 일 위였고 이 위가 바이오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위인 바이오는 아무도 쳐다보지도 않죠. 수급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바이오 기업들이 주가가 엄청 밑에 와 있습니다. 그나마 저번 주에 그 이 차 전지에서 수급이 약간 부서지면서 반도체로 넘어가고 바이오로 넘어갔는데 특히 반도체로 많이 넘어갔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차 전지보다는, 왜 이 차 전지가 많이 올랐으니까 그것보다는 반도체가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다음 그 강세장은 반도체다. 이러한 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반도체 저기 장비주들이 엄청 많이 뜨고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역발상을 해보자 해서 요 기사를 들고 온 겁니다. 바이오 또한 한번 오르면 엄청 기하급수적으로 오르거든요. 그리고 지금 딱히 뉴스에 안 나와서 그렇지 찾아보시면 현재 바이오에서 상당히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상당히 주가가 올라가는 업종들이 있어요. 자, 일 티어들, 그러니까 주식에서 가장 센 놈들, 얘들이 먼저 올라가면, 올라가서 기다리고 있으면 그 밑에 있는 단들, 요 밑에 있는 애들이 또 따라 올라가거든요. 지금 이 일 티어들이 먼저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이오 검색해 보시면 알 겁니다. 제가 뭐 어떠한 어떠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기가 그래서 어쨌든 코스피 이백 안에 있는 바이오들도 상당히 지금 바닥에서 이제 막 탈출해 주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어, 그런데 항상 어떤 거든 어떤 산업이든 업종이든 아니면 종목이든 항상 바닥에 있을 때 안 좋은 뉴스들이 나와요. 그리고 항상 꼭대기에 있을 때 좋은 뉴스들이 빡 터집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주가가 높을 때는 모두가 다 기대를 하고 있고 그 기대에 부응해서 뉴스 기사가 나오는 겁니다. 주가가 밑에 있을 때는 모두가 기대 안 하고 있고 다들 안 좋다고 생각하니까 당연히 뉴스도 안 좋은 뉴스 나오는 게 당연합니다. 당연한데 여기서 역발상 투자를 하자면, 자, 정말 이 산업, 이 기업들이 앞으로도 가능성이 없고 쭉 빠질 것이다 하면 당연히 쳐다보면 안 되는 건데, 이 기업들이 주가가 기업 대비 현재 주가가 싸다. 그리고 안 좋은 뉴스들이 계속 나온다. 그리고 현재 가고 있는 애들이 많이 갔다. 그러면 선순환이 올 거다라는 역발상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신문에서 정말 어떠한 산업에 대해서 안 좋은 뉴스들이 빡빡빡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게 바닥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바이오 신문 기사를 들고 왔거든요. 자, 어, 어떠한 취지에서 제가 이 신문 기사를 들고 왔는지는 설명을 드렸으니까 내용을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올 삼월 롯데 바이오로직스, 이 발음이 어려워. 롯데, 그러니까 삼성 바이오가 롯데 바이오한테 직원 좀 그만 빼가라. 영업비밀 침해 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다. 롯데에서 삼성 직원들이 많이 빼왔나 보죠. 그러니까 이런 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력 뺏고 뺏기는 현상이다, 현재. 그러한 상황이다. 자, 뉴스만 보면 정말 안 좋은 뉴스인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바이오 안에서 괜찮은 기업들은 어 그러면 앞으로 더 좋아질 수도 있겠네. 밑에 있는 애들은 더 안 좋아질 수 있겠네. 왜? 힘 있고 빽 있고 또 회사가 좋은 애들, 돈이 많은 애들은 인력을 뺏어가가지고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 힘 없고 빼먹고 기술도 없는 애들은 인력 뺏기고 도태되겠네. 이렇게 이분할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이오를 내가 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힘 있고 빽 있고 큰 애들, 이 애들을 사야겠구나. 얘들을 사놓으면 바이오 업종 전체가 turnaround 하면 얘들은 올라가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 위주로 투자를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밑에 기사를 더 보시면 불붙은 바이오 인력 쟁탈전. 만약에 이 산업이 죽을 것 같고 돈이 안 된다면 아예 불이 붙지도 않겠죠. 어차피 망해갈 거니까. 하지만 앞으로도 꾸준히 미래적으로 생산력, 생산, 그 성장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인력을 뺏고 뺏기고 하는 겁니다. 자, 연봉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가량 높은 아이티 기업이나 제약사로 이직하는 사례도 많다. 이러다 보니까 지금 바이오 쪽에 인력이 부족하다. 이러한 뜻이고, 채용 직원 구십 퍼센트가 퇴사를 했다. 이거는 위에 도표를 보시면 알 수 있죠. 이천이 년도에 사백팔십 명을 채용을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그 칠백육십팔 명 찍고 다시 일 년 뒤에 사백팔십구 명, 이천이십 년도나 이천이십이 년도나 똑같다는 겁니다. 채용 인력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채용해놔도 다 그만둔다 라는 뜻이에요. 이게 현재 바이오 산업의 현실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핵심 인력이 헬스케어 사업을 확대하는데 네이버나 카카오로 빠지는 경우가 많다. 현재 네이버나 카카오에서 헬스케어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러한 인력들을 빼온다. 그리고 신약 개발 기업의 연구소 인력은 사, 오 년 전 대비 삼십 퍼센트가량 줄었다. 신약, 알앤디 쪽에 원래 인-, 인원들이 많이 투입이 돼야 되는데 이게 사, 오 년 전 대비 삼십 퍼센트가 줄었다. 그러니까 이게 뭐다? 앞으로는 가는 데만 갈 거다. 그리고 돈 없고 기술력 없고 작은 회사들은 더욱 도태될 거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 위주로 사야 된다, 이 뜻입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자, 돈줄 마르는 바이오 업계, 연구 멈춘 좀비 기업 속출. 이 좀비 기업 단어가 너무 좀 그렇죠. 원래 어떠한 산업이 바닥에 나오면은 이러한 말들이 많이 나와요. 어, 일례로 좀 사람들이 많이 하는 예시를 드는 게 하나가, 정말 주식이 고평가다라고 생각할 때가, 꼭지가 생각할 때가 언제냐? 주식장에, 뭐 요즘엔 주식장에 가는 사람 없겠지만 옛날에 주식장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오고 애 엄마가 애를 업고 온다. 그래서 계좌를 튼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관심, 주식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주식을 하는 거니까 과열, 과열 현상이다. 그러니까 주식은 꼭지다. 이런 말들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반대로 잔인한 말이지만 주식의 바닥은 어디냐? 이런 말을 할 때 예시로 드는 게 증권사 회사 직원 혹은 펀드 직원이 자살을 했다더라.
그래 아니면 증권사 회사 직원들이 잘려서 증권가 앞에서 붕어빵 장사를 한다더라. 이러한 뉴스가 나오면 그거는 바닥이다 라고 그런 말들이 나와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어떠한 산업에서 어떠한 산업이 바닥일 때 이러한 단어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냥, 그냥 안 좋다가 아니고 좀비 기업이 속출한다. 이거는 너무 속된 말이죠. 속된 말인데 이렇게까지 나올 정도로 현재 이 산업이 안 좋다. 즉 바닥이라는 뜻입니다. 자, 요 바이오 쪽에 자금 고갈로 사실상 연구 개발을 멈춘 좀비 기업들이 나오고 있다. 벤처 캐피털의 바이오 의료 분야 투자액은 천오백이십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지난해에는 사천오십일억입니다. 지난해 대비 육십이 점 오 퍼센트나 감소를 했다. 바이오가 돈 되던 시절은 끝났다. 이런 단어들이 나오죠. 이러한 인식이 굳어지면서 바이오, 바이오 기업의 투자의 실탄 마련이 더 어려워졌다. 그러니까 이러한 바이오 기업의 주가가 내려가니까 이 주가로 인해서, 이 바이오 기업 주가로 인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시절은 끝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아무도 투자를 안 한다. 이러한 뜻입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안 하다 보니까 바이오는 계속 연구개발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연구개발을 못하는 좀비 기업들이 속출하고 있다. 자, 보시면 브이씨 말 그대로 돈 투자했는데 돈줄, 돈줄이 막힌 바이오 업계는 폐업 직전이다. 지난해 투자기업 중 이십 퍼센트가 위기 단계였는데, 그러니까 열 군데 중 두 군데가 위기였다. 작년에. 그런데 올해에는 고사 직전 기업이 오십 퍼센트로 늘어날 것이란 얘기가 나온다. 작년에는 열 개 기업 중에 두 개가 위협, 위기였으면 올해는 열 개 기업 중에 다섯 개가 위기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말, 말 그대로 오십 퍼센트가 위험하다. 자, 보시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엄청 안 좋은 뉴스들이 빠박 나오죠. 단어들도 나오고. 자, 이게 바이오 인력들 아이티로 다 빠져나가고 있고, 채용해도 다들 그만둔다, 바이오 쪽은. 그리고 좀비 기업이 속출한다. 열 개 업체 중에 두 개가 위험했는데 이제는 다섯 개가 위험하다. 약 오십 퍼센트가 폐업 직전이다. 이 뜻이에요. 자, 이러한 내용을 봤을 때 뭐다? 아, 이 바이오 산업이 현재 바닥이구나. 이 말은 뭐다?
바이오 기업 가치 대비 주가가 여기 있겠구나. 항상 주가는 이렇게 움직이는데 바이오 기업의 주가는 여기에 있겠구나. 이게 기업의 가치고, 그러면 기업 가치 대비 바이오 주가는 현재 싸겠구나. 그러면 바이오 기업 전체가, 바이오 산업 전체가 돌아서거나 아니면 순환매가 돈다. 뭐 이차 전지에서 반도체, 반도체에서 바이오, 바이오에서 뭐 자동차 이런 쪽으로 순환매가 돌면 얘는 한 번쯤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구나. 그러면 바이오를 한번 봐야겠다. 근데 바이오를 보는데 어떻게, 어떤 정보를 본다? 자, 열 개 업종 중에, 열 개 업종 중에 오십 퍼센트가 부도날 가능성이 있다. 왜? 돈이 없으니까, 돈줄이 말랐으니까. 이 뜻은 뭐다? 아, 바이오 투자하려면 대기업에 투자를 해야겠다. 중소기업은, 중소기업은 돈이 없으니까 얘들은 인력도 없겠고 기술 투자할 비용이 없겠구나. 그러면 바이오 산업이 전체적으로 turnaround 했을 때 중소 얘들보다는 대기업 쪽으로 해야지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먹을 수 있겠구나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어, 최근에, 어, 꽤나 큰 바이오 기업들, 그러니까 바이오 업종 중에서도 작은 애들 말고 꽤나 큰 업, 큰 애들이 십 퍼센트 이상씩 많이 뛰었어요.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죠. 바닥권에서 십 퍼센트 뛰었다고 해서 아직까지, 어, 올라올 거 다 올라왔다 아니거든요. 이제 바닥권이니까. 그러니까 아직까지 먹을 게 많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극단적으로 지금 신문에 가져온 게 바이오 신문, 바이오 관련된 신문을 가져와서 그렇지, 어, 이렇게 그 역발상 투자를 할 때는 이러한 신문을 보면서 예를 들어서 이게 바이오면 바이오, 아이티면 아이티, 반도체면 반도체, 반도체도, 반도체도 몇 개월 전까지 엄청 난리 났거든요. 어, 한국 같은 경우에는 디램 재고가 너무 많이 쌓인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쌓이는데 삼성전자는 나 감산 안 할 거다. 이런 얘기 나오고, 마이크론하고 하이닉스는 감산할 거다. 이런 얘기 나오면서 그때 엄청 주가들이 많이 흔들리고 많이 내려왔죠. 그런데 어느 순간 그거 나오고 진짜 한두 달 안 됐나? 그 삼성에서 재고 이제 관리를 한다. 우리도 생산을 그만하겠다. 이러한 얘기가 나오면서 그때부터 반도체들이 turnaround를 많이 했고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몇 개월 전에 사전에 준비를 해놓으면 안정적으로 주식을 투자할 수 있고, 바로 이런 게 역발상 투자입니다. 그냥 주식이 비쌌는데 지금 싸졌다고 해서 역발상 투자가 아니라 이렇게 기본적인 세계 경제를 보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고 그 경제 안에서 어떤 산업들이 현재 고평가고 저평가인지 확인한 다음에 그 산업 안에서도 아, 이 산업은 작은 것든 큰 거든 다 같이 가겠구나 라는 애들이 있고, 아, 이 산업은 이제 태생했으니까 누군진 모르겠지만 이 작은 애들 중에 추리면 가겠구나라는 애들도 있을 거고, 지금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얘들 이 산업에서는 아, 작은 애들은 위험하니까 큰 애들을 가지고 가야겠구나. 그러니까 대기업, 중소기업이나 이런 애들 말고 이러한, 이러한 저기 투자 관점을 잡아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아홉 시 뉴스는 항상 봐야 된다. 그리고 그 신문도 항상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신문도 안 보고 신, 그 뭐 아홉 시 뉴스 이런 것도 안 보고 단지 네이버 카카오, 카카오에서 제공하는 그러한 뉴스나 보고 아니면 유튜브나 보고 이런 짧게 짧게 그 관점을 가지면 안정적으로 투자를 못합니다. 내가 단타고 스캘핑을 한다면 그럴 수 있겠지만 내가 장기적으로 안정적이게 내 마진을 지키고 나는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항상 세계 경제, 그 세계 경제에서 사이클, 그리고 그 사이클 안에 산업, 그 산업 안에서 어떤 기업들을, 그러니까 그 top-down 방식이죠. 이러한 형식으로 항상 공부를 하셔야 돼요. 내 머릿속에 항상 짚고, 집어넣어 놔야지. 그래야지, 아, 다음에, 요번에는 이차전지에서 먹고, 그 다음에는 반도체에서 먹고, 그 다음에는 바이오에서 먹고, 이러한 순, 선순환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내가 바이오 올라갈 거라고 사놨는데, 얘는 안 가고 내려가고, 오히려 이차전지 반도체는 다 올라가고, 이러다가, 아이, 모르겠다. 바이오 던지고, 얘들 딱 사면 이제 얘들이 내려가고, 바이오가 올라가는, 이러한 거 우리 정말 많이 경험했잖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방금까지 말씀드린 그러한 부분 때문입니다. 산업과 경제와 사이클을 알아야지 내가 설령 잘못 샀더라도 기다릴 수 있는 인내가 있어요. 내가 알아야지 인내를 하지, 내가 모르면 아, 그냥 던집니다. 이거 던져놓고 그 돈으로 딴 데 투자를 한다? 요것도 못하는 사람이 지금 내가 그 마이너스 보고 있는데 이것도 못하는 사람이 다른 주식 사, 산다고 해서 그 사람이 과연 이득 볼 수 있는 게 몇 퍼센트나 되겠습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부터 잘 지켜야지. 저도 그래서 최근에 바이오로 꽤 먹고 있었는데, 어, 이제 바이오에서 다른 종목을 더 고를지 아니면 또 다른 산업으로 넘어갈지 저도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고민 중인데 이러한 뉴스가 나오는 거 보니까 조금은 더 먹을 게 있겠구나. 바이오가. 조선 쪽에서도 제가 한 육 개월, 칠 개월, 팔 개월 전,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다가 조선에서도 별 재미가 없었어요. 그런데 한 삼 개월 전부터, 한 이 개월 전부터인가 또 조선이 많이 올라갔죠. 물론 내가 투자하고 다 바로 다음날 하면 일주일, 한 달 이렇게 빨리빨리 올라가면 좋죠. 좋은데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가 주식하면서 내가 사놓고 한 달이 걸릴지 육 개월이 걸릴지 아니면 내일 당장 올라갈지 일 년 뒤에 올라갈지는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건데, 혹시나 내가 사놓고 시간이 걸렸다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먹고 나오면 그거는 주식 투자에 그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그걸 계속 한다면. 내가 오늘 단차로 단타 해가지고 천만 원, 이천만 원 벌었다. 그런데 내가 그거를 기준을 잡고 내 기준이 있고 원칙이 있어서 했다 하면 괜찮아요. 그런데 그런 원칙도 없이 누가 좋다더라 아니면 이게 올라가니까 단지 샀다. 그런데 천만 원, 이천만 원 벌, 이천만 원 벌었다. 그거는 여러분 돈이 아니에요. 그거는 여러분이 잠시 돈을 보관하고 있는 거지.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은 그 돈 결국 다른 저 같은 사람들한테 돈 다 뺏기게 되어 있습니다. 왜? 저희는 빠르든 느리든 그때그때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꾸준히 몇십 년간 수익을 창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금은 그 원금은 가장 안전하게 가지고 있고 수익은 많이 벌 땐 많이 벌고 또 잘못 받거나 못했다 했을 때 적게 벌 땐 또 적게 벌고 하니까 어쨌든 꾸준히 복리적으로 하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돈을 계속 가져올 수 있지만 그러한 기준이고 원칙이 없이 단타로 뭐 단타 잘 하시는 분들 빼고 원칙 없이 하시는 분들이 당장 요즘에 돈, 돈 좀 벌었다는 건 그거는 곧 그 돈 다 잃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기술적 분석에 대한 것도 많이 강의를 해드리지만 이러한 전체적인 경제를 보는 방법, 그리고 크게 넓게 주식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부분이 계속해서 수익을 복리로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역발상 투자로 기술적 분석, 차트 보면서 그런 역발상 투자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이고 기술이 있어야 돼요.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러한 부분은, 이러한 신문기사 보고 하는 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조금만 공부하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내 머리를 조금만 트이면 돼요. 진짜. 이거 한 번만 이렇게 해서 사이클 타서 계속 먹잖아요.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장, 제가 진짜 장담하건대 열 명 중에 진짜 한 명 단, 단타로 성공할까 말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단타를 추천 안 드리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하시면 진짜 열 명 중에 글쎄요, 한 다섯 명은 꾸준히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해요. 왜? 제가 그렇게 했고 제 주위에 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사람들, 그러한 분들도 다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러한 신문기사를 가지고 주식 투자의 꽃, 역발상 투자를 어떻게 하는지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어, 이러한 거 말고도 앞으로 좋은 뉴스 나오면 꼭, 어, 종목, 종목 분석 말고도 이렇게 뉴스를 보면서 혹은 경제를 보면서 앞으로 꾸준히 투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앞으로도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은 바이오 투자, 역발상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는 주식 트레이너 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